해석을 해보자. 자, 영부터 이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실근을 가진다고 그랬으니까 대충 이 그래프를 보시면 사를 대칭축, 대칭축으로 하지. 사를 대칭축으로 하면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, 그지? 그럼 영부터 이까지 근을 가진다는 말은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다 이 말인 거야. 음. 그럼 영일 땐 양수가 되고 이일 때는 음수가 나와야 된다고. 그지? 그럼 그냥 이러면 되지 뭐. 가를 해석을 하시면 에프 영 곱하기 에프 이가 음수다 이러면 되는 거야. 분명 여기서는 감소함수니까. 자, 그럼 영을 대입을 해. 영을 대입하면 a가 되겠지? 이를 대입하면 사 빼기 십육이니까 자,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겠지? 그러면 a 빼기 십이가 음수란 뜻인 거야. 그럼 a 범위는 영부터 십이까지다 이 말인 거지. 일단 가에서 우리가 조건을 우리가 범위를 구할 수 있는 거야. 자, 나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고 했다고. 얘가 x가 a에서 연속이래. 어. 그럼 솔직히 말하면 이때는 그냥 정의를 쓰시면 끝나. 특정 x값의 연속이니까. 정의를 때려. 표 하나 그리면 끝나는 거야. 표 하나 그리시면 끝나는 거야. 근데 좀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. 자, 봐. A가 어딘지 모르니까 좀 짜증나긴 하는데 얘가, 얘는 백 퍼센트 현재 무슨 함수야? 연속 함수잖아. 그지? 에프엑스 삼 차 함수인데 뭐 설마 이 차 함수인데 설마 이거 불연속 함수겠냐? 얘는 무조건 x가 a에서 연속이 확실하단 말이야. 근데 얘가 a에서 연속이야, 불연속이야? 모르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풀면 돼? 두 가지로 푸시면 되는 거지. 이게 끝이야. 얘도 연속일 수 있고 뭐일 수도 있어. 불연속일 수도 있잖아. x가 a에서. 얘가 연속이면 끝인 거고 얘가 불연속일 때 얘가 뭐가 돼야 돼? 그거만 포인트라고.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? 케이스를 두 가지 푸시자고. 먼저 첫 번째, x가 a에서 지엑스가 연속이다 이거야. 그럼 둘 다 뭘 집어넣으면 돼? a를 다 갖다 우기면 되는 거 아니야? 우겨. 그 뭐? 너 첫 번째 풀자고. 지에이, 그러니까 이에이 플러스 칠에이, 오에이가 되겠지? 가 갖다가 우기라고. 여기다 a를 넣었을 때 갖다가 값이 갖다가 우기라고. 그럼 사, x, 사, x, a 플러스 사를 쳐넣어. a 플러스 사의 제곱 빼기 팔에 a 플러스 사의 플러스 a가 같은 a를 찾으시면 되는 거야. 어떤 범위에서? 요 범위에서. 자, 풀어. 칠 에이, a 제곱 플러스 팔 에이 빼기 팔 에이 없어지지? 십육. 아, a 한 개 더 있네. 플러스 a. 되죠? 십육 빼기 삼십이 빼기 십육. 됐죠? 넘어가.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빼기 십육이 영이라고.
그럼 a 플러스 이에 a 빼기 팔이 되잖아. 그러니까 a가 얼마야? 마이너스 이하고 팔이라는 뜻인 거지. 그런데 영부터 십이까지라고. 그러니까 얼마야? 이 말인 거지. 자, 두 번째 뭐? 이유들이 뭐? 같지 않을 때. 한마디로 얘가 무슨 함수일 때? 불연속일 때. 다시 말하면 a가 마이너스 이도 아니고 팔도 아닐 때 하자고. 그러면 네가 무조건 불연속이 되니까 그때 연속 함수가 뭐가 돼줘야 돼? 영이 돼줘야 한다고. 그럼 여기다 다시 a를 채우는 거지. 그럼 어떻게 돼? A제곱 빼기 팔 에이 플러스 a가 되니까 a제곱 빼기 얼마? 칠 에이가 빵이니까 a는 얼마 나오나? 영하고 얼마 나와? 칠. 근데 영부터 십이 사이니까 너가 답이다 이 말인 거야. 답이 얼마다? 칠, 팔이 얼마? 오십육. 크, 얼마나 개념적이냐? 얼마나 개념적이고 얼마나 잘 만들었냐. 딱 요렇게만 개념적으로 탁 넣어놓으면 개념이 정확하게 정리가 안 된 친구들은 허둥지둥하게 돼 있다고. 알겠지? 그래서 여기 블랙라벨에 있는 모든 문제를 어떻게 받아들이셔야 되냐면 한 문제 한 문제를 전부 다 개념 문제로 생각하셔야 돼. 이런 개념 문제가 모여가지고 다 새로운 개념이 또 나오는 거야. 알겠지? 자, 잘 복습하셔야 된다.